여러분, 헬스장에서 이런 분들 많이 보셨죠? 매일같이 나와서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들. 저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근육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 하루도 빠짐없이 헬스장에 갔거든요. 그런데 세 개월이 지나도 근육은 제자리였고 오히려 만성피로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놀라운 사실은 매일 운동하는 것보다 하루 쉬고 운동하는 것이 근육 성장 속도가 무려 이 배나 빠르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사십팔 시간의 휴식을 두고 운동한 그룹이 매일 운동한 그룹보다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평균 이백십칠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휴식이 근육 성장에 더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운동과 휴식을 조합해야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지금 매일 운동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말이죠. 많은 분들이 근육은 운동할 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사실 운동 중에는 근육이 성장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손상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스포츠과학부의 이천이십이 년 연구를 보면 고강도 근력 운동 직후 근섬유에는 미세한 파열이 평균 삼만 이천 개 이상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운동 후 근육통의 원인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진짜 근육 성장은 이 손상된 근섬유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 몸은 똑똑해서 다음에 같은 자극이 왔을 때 버틸 수 있도록 이전보다 더 강하고 큰 근육으로 재건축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초과 회복이라고 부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에서 근육 회복에 최소 사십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집을 리모델링하는데 공사가 끝나기도 전에 또 공사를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완성될 리가 없겠죠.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회복이 완료되기 전에 또 운동으로 자극을 주면 성장은커녕 오히려 퇴보하게 됩니다. 제 지인 중에 사십 대 중반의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 헬스장에서 한 시간씩 운동했죠. 정말 대단한 의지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섯 개월이 지나도 체형에는 큰 변화가 없었고 오히려 항상 피곤해 보였습니다. 그러다 제가 조언을 해드렸죠. 하루는 쉬고 하루는 운동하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세 개월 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근육량은 전보다 이 배 가까이 증가했고 체지방률은 팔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무엇보다 만성 피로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매일 운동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첫째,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다 분비됩니다. 일본 도쿄대학 스포츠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충분한 휴식 없이 매일 고강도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혈중 코르티솔 수치가 정상인보다 평균 삼백사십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이 코르티솔은 근육 단백질을 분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즉, 운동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오히려 근육이 줄어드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둘째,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영국 버밍엄 대학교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를 보면 회복 기간 없이 매일 운동하는 그룹은 감기 같은 상기도 감염에 걸릴 확률이 일반인보다 칠십삼 퍼센트 높았습니다. 운동으로 건강해지려다가 오히려 병에 더 자주 걸리게 되는 겁니다. 셋째, 수면의 질이 나빠집니다. 캐나다 맥길 대학교 수면연구센터의 데이터에 따르면 과도한 운동으로 인한 만성 피로 상태에서는 깊은 수면 단계인 렘수면 시간이 평균 사십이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근육은 주로 수면 중에 성장하는데 정작 수면의 질이 나쁘면 아무리 운동해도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완전히 쉬어야 하나요? 아니면 가벼운 활동은 해도 되나요? 이 질문의 답이 바로 근육 성장의 핵심입니다. 호주 시드니 대학교 운동생리학과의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보면 휴식일에 완전히 쉬는 것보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근육 회복 속도를 이십팔 퍼센트 더 빠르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가벼운 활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손상된 근육의 영양분과 산소 공급을 증가시킵니다. 동시에 젖산 같은 노폐물 제거도 빨라지죠. 이걸 전문 용어로 액티브 리커버리, 즉 적극적 회복이라고 부릅니다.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나 자전거 타기 또는 요가 같은 스트레칭이 이상적입니다. 그렇다면 최적의 운동 스케줄은 어떻게 짜야 할까요? 독일 쾰른 스포츠 대학의 연구팀이 오백 명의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가장 효과적인 패턴이 밝혀졌습니다. 바로 고강도 근력 운동 일 일, 액티브 리커버리 또는 완전 휴식 일 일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으로 훈련한 그룹이 매일 운동한 그룹보다 근육량 증가는 이 점 일 배, 근력 증가는 일 점 팔 배 높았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첫째, 월요일에 상체 근력 운동을 했다면 화요일은 삼십 분 가벼운 걷기나 수영으로 액티브 리커버리를 합니다. 수요일에는 하체 근력 운동, 목요일은 또 액티브 리커버리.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겁니다. 주말 중 하루는 완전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같은 근육 부위는 최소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의 휴식 기간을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에 가슴 운동을 했다면 다음 가슴 운동은 수요일이나 목요일에 하는 거죠. 미국 텍사스 대학교 운동과학과 연구에 따르면 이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 사이가 근육 단백질 합성이 가장 활발한 황금 시간대라고 합니다. 셋째, 나이와 체력 수준에 따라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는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주 사 회에서 오 회 운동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사십 대 이상이거나 운동 초보자라면 주 삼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프랑스 파리 스포츠의학연구소의 데이터를 보면 오십 대 이상 그룹은 칠십이 시간 이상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십니다. 하루 쉬면 지금까지 만든 근육이 빠지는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덜란드 마스트리흐트 대학교 연구팀의 실험 결과를 보면 근육량 감소는 최소 이 주간 완전히 운동을 중단했을 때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일 일이나 이 일 정도의 휴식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시간 동안 근육이 더 단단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실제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의 훈련 프로그램을 분석한 스위스 로잔 스포츠과학연구소의 보고서를 보면 모든 선수들이 고강도 훈련과 휴식을 체계적으로 배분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는 의도적으로 훈련량을 줄이는 테이퍼링 기법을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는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회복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첫째, 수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근육은 주로 수면 중에 성장합니다. 미국 시카고 대학교 수면연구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칠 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사람이 오 시간만 자는 사람보다 근육 회복 속도가 무려 삼백팔십 퍼센트 빠르다고 합니다. 특히 밤 십 시에서 새벽 이 시 사이가 성장 호르몬 분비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니 이 시간에는 꼭 숙면을 취하셔야 합니다. 둘째, 단백질 섭취입니다. 운동 후 삼십 분에서 이 시간 이내가 단백질 흡수의 골든 타임입니다. 이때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삼 그램에서 영 점 사 그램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회복이 극대화됩니다. 칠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으로 약 이십일 그램에서 이십팔 그램이죠. 이는 닭가슴살 백 그램이나 계란 세 개 정도에 해당합니다. 셋째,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데 탈수 상태에서는 근육 회복이 매우 느려집니다. 운동 중 땀으로 빠져나간 수분의 백오십 퍼센트를 보충해야 합니다. 만약 운동으로 일 킬로그램이 줄었다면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셔야 한다는 뜻입니다. 넷째, 마사지나 폼롤러 사용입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 재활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십오 분간 폼롤러로 근막을 풀어주면 다음날 근육통이 평균 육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회복 속도도 빨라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휴식일에도 영양 섭취는 동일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 안 하는 날은 식사량을 줄이는데 이건 큰 실수입니다. 휴식일이야말로 근육이 성장하는 날이기 때문에 충분한 영양이 필요합니다. 둘째, 통증을 무시하지 마세요. 일반적인 근육통은 정상이지만 날카롭거나 지속되는 통증은 부상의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추가 휴식을 취하고 필요하다면 정형외과 전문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셋째, 술은 회복의 최대적입니다. 영국 런던 대학교의 연구를 보면 운동 후 알코올 섭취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최대 삼십칠 퍼센트까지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운동 후 이십사 시간 이내의 음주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넷째, 개인차를 인정하세요. 어떤 사람은 회복이 빠르고 어떤 사람은 느립니다. 나이, 유전, 영양 상태, 스트레스 수준 등 여러 요인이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최적의 패턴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칠 일 실천 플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일차 상체 근력 운동 사십오 분에서 육십 분, 벤치프레스, 숄더 프레스, 풀업 등으로 구성합니다. 이 일차 삼십 분 가벼운 걷기와 상체 스트레칭. 강도는 편하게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유지합니다. 삼 일차 하체 근력 운동 사십오 분에서 육십 분, 스쿼트, 런지, 레그 프레스 등으로 구성합니다. 사 일차 삼십 분 자전거 타기와 하체 스트레칭. 역시 낮은 강도로 진행합니다. 오 일차 전신 근력 운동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복합 운동 위주로 구성합니다. 육 일차 요가나 필라테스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기르는 데 집중합니다. 칠 일차 완전 휴식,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취미 생활을 즐기세요. 근육이 성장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패턴을 사 주간 반복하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실제로 이 방식으로 훈련한 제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후기를 보면 대부분 사 주 만에 근육량이 평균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증가했다고 합니다. 체지방률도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무엇보다 운동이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고 즐거워졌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기억하세요. 근육은 헬스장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휴식 중에 만들어집니다. 열심히 하는 것만큼 똑똑하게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노력이 제대로 된 방향으로 향할 때 비로소 원하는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운동 코칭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일 년 넘게 매일같이 헬스장에 나왔는데도 변화가 없어서 결국 포기하는 분들을 봤을 때였습니다. 그분들이 만약 이 과학적 원리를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었을 텐데 말이죠. 여러분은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이미 성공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내일부터 당장 매일 운동하던 습관을 버리고 하루는 운동, 하루는 회복의 리듬을 만들어 보세요. 한 달 후 거울 앞에 선 여러분의 모습이 분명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 채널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강 정보만을 전달합니다. 헛된 노력이 아닌 확실한 결과를 원하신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